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오늘 팔월 십오일에 이제 구리랑 씨엔탑에서 번개가 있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혼자 운전해서 가요. 음, 조금 멀긴 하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아이씨 리더기의 카드를 삽입해주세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영수증을 확인하세요.
저 지금 이제 한 두 시간쯤 달려서 이제 아홉 시 오십 분쯤에 지금 낙동강 구미 휴게소 와가지고 이거 하나 샀어요. 이제 장거리여가지고 조금, 어, 오래 운전을 하니까 입이 심심해가지고 커피도 뭐 로띠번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갈까 합니다. 다시 또 달려야 되니까 조금 식기 전에 한 입 먹고 다시 가려고요. 아, 한 입 너무 크게 뜯었는데? 너무 크지 않나? 다시 반을 다시 한 번 더 쪼개서 됐다. 처음에는, 어, 이런 vlog 같은 거 찍는 것도 조금 어색했었는데 조금씩 적응하고 있어요. 조금씩 적응하고 있고 레슨 영상도 조금씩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떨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렇게 vlog 레슨 영상을 찍는 거는, 어, 이제 여러분들께 좀 더 많은 도움을 드리고자 찍는 건데, 음, 갑자기 티엠아이긴 한데 이제 vlog를 찍는 것도 약간 하나의 기록이 저한테 되는 것 같아서, 어, 저는 조금씩 서툴지만, 어, 이렇게 vlog도 종종 한 번씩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전에 제가 바디 프로필 한번 찍은 적 있거든요. 그때 마인드가 제가 스물아홉에 찍었었는데, 아, 서른에 찍었나? 스물아홉에 찍었었는데 삼십이 되기 전에, 서른이 되기 전에 한번 찍어봐야지. 어, 약간 이런 마인드로, 이런 생각으로 이제 찍었어가지고 이제 조금씩 기록하고 이렇게 vlog를 찍으면서 이제 다시 나중에 제가 편집을 하면서 이제 돌려보거나, 어, 또 그냥 편집된 내용을 보거나 했을 때 좀 재밌더라고요. 이제 아, 그때 이랬었지라고 하면서 생각도 들고, 아, 내가 이런 표정과 이런 말투랑 이제 이렇게 말을 하는구나 라는 것도 좀 새롭기도 하고, 생각보다 저는 사투리를 많이 안 쓴다고, 어, 이렇게 존댓말을 할 때 사투리를 많이 안 쓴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존댓말을 써도 똑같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좀 재밌기도 하고, 어, 또 레슨 영상이랑 대회 영상 또 말, 아니어도 이제 vlog도 재밌어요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종종 이제 제 유튜브에 이제 바풀 코치, 우리 박수영 코치가 한 번씩 나오는데 이제 그렇게 나오는 저희 케미들도 좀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음, 다른 분들이랑도 이제 한번 이렇게 vlog도 찍고 제 영상에 한 번씩 출연해달라고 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한 입 먹고. 음, 너무 맛있어. 제가 빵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진짜 빵을 엄청 좋아해서 어디 가면 빵집을 좀 지나치질 못해요. 그냥 혼자서 막 몇만 원치 빵을 쟁여놓고 먹기도 하고, 예전에 다이어트 할 때 빵이 너무 엄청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비건, 부산에 살 때인데 비건 빵집을 엄청 찾아봤었어요. 비건 빵집을 엄청 찾아봐서 그때 이제 제 짝꿍이 비건 빵집을 털어줬어요. 십만 원치. <laughs> 근데 비건 빵이어서 좀 더 단가가 높긴 한데 그래도 양도 엄청 많았고 맛도 엄청 맛있고, 네, 그래서 비건 빵에 한창 빠져 있었을 때도 있었어요. 음, 너무 맛있다. 안녕. 자, 지금 낙동강 구미 휴게소에서 구리, 경기도 구리에 있는 파워 sports 코트, 오늘 오후 두 시에 열리는 국토은아장정 번개 장소까지는 두 시간 십 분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출발해볼까요? 안녕! 여러분, 저 도착했거든요? 여기 도착했는데 지금 시간이 열두 시 반이어가지고 저 지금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 음, 여기 백- 마침 여기 체육관 쪽에 백반집이 있어서 백반을 먹을까 합니다. 근데 여기가 맞겠죠? 왜 아무런 그게 안 나와 있을까요? 일, 이, 삼, 사 어디지? 알 수가 없네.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큰일 났다. 그쵸? 맞겠지? 내비가 알려주는 여기가 맞겠죠? 일단은 전 지금 밥을 먹을까 하는데 식당 한식을 먹을까요? 지금 한식을 먹을까? 여기 왔어요. 백반. 제가 반찬을 되게 좋아하는데 백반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예, 다 맛있겠다. 여러분, 저 밥 먹으러 왔는데 백반집인데, 아, 백반집은 아니고 고깃집인데 백반도 같이 있다고 해서 지금 먹으러 왔습니다. 혼자 이 정도면 화끈하죠? 여러분, 저 멀티플레이어가 가능한 사람이거든요. <laughs> 밥 먹으면서 오늘 번개를 할 명단과 이제 저희는 항상 이제 우동배 어플을 이제 이용을 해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지금 어, 가입하시는 번거로움을 조금 줄이기 위해서 제가 게스트로 한 분씩 다 이제 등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동배 어플은 어, 이 어플은 어떤 거냐면 저희 이제 게임 하실 때 보면 조약돌? 이제 자석 조약돌로 이제 하시잖아요. 이제 그거를 이제 보드판을 이제 어플로 이렇게 옮겨 놓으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자세한 사항은 제가 어, 유튜브 및 이제 더보기란을 통해서 이제 우동배 인스타그램 링크를 남겨놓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는 밥 먹으면서 일을 하고 오겠습니다.
타라. 오늘 국토은아장정 구리시편을 하는 여기는 파워 sports 코트 체육관입니다. 일단 코트가 세 개 정도 있고 지금 에어컨을 틀어서 조금 점점 체육관이 좀 시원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간이 한 시 반이어서 이제 오늘 번개에 오시는 분들이 조금 오시는 시간이 아직 조금 남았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체육관 탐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번개 룩은 이제 최근 출시되었던 일이일오 티셔츠입니다. 제 남색깔 티셔츠여가지고 이제 또 트리코어의 남색깔 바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입는 데다가 제가 최근에 핀을 샀어요. 보이시죠? 오늘 깔맞춤 했어요. 깔맞춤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 실핀까지 파란색으로 맞춰봤습니다. 언제 오시나? 너무 덥다.
네, 오늘 이렇게 보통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제 오프닝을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단체 사진을 찰칵하고 찍습니다. 이제 시작.